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자, 구월달 난초관리 예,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hello friend, 어, 어, salam alaikum. This is I am Seoul Korea. Okay, 여러분. Welcome to my channel. Thank you. 자, 잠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미자 씨의 노래, 저, 한 번 좀 마음, 마음인데, 에, A 샵 키로 불었습니다. 저는 혼자 배우는 하모니카 독학생입니다. 독학생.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의욕적으로 하고 있는데 아파트 베란다라 <laughs> 연습도 못하고 오늘 연습을 집에서 조금 조용히 한번 하고 올려봤습니다. 연습 중입니다. 자, 구월달 난초 관리, 예, 올려, 올려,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월달에는 이제 절기상으로 어, 가을입니다. 구월, 시월, 십일월, 이제 팔월달 어, 최고 더운 달을 음, 지내고 이제 구월달부터죠. 그리고 신화가 아직도 덜 자란 신화가 있고 또, 음, 다 자란 신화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그거. 그렇다고 신화가 안 자란 땅 해가지고 거기다 막 시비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시비하면 죽어버립니다. 꼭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월달 난초 관리 가장 중요한 것, 모든 게 다 중요해, 중요해요. 난초는 환경, 온도, 습도, 통풍, 예, 그리고 어, 사랑입니다. 사랑. 다시 말씀드리면 환경이 가장 중요하다. 물과 햇볕, 예, 그리고 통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햇볕 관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햇볕 관리는, 햇볕 관리는, 예, 이제 난초, 난초가 이게, 이게 정일품입니다. 이제 참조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호피 발색은, 발색은 신화가 나올 때 차광을 하는 사람이고 안 하는 사람입니다. 작년에 차광을 했어요. 그런데 별 효과를 못 봐서 올해는 아예 차광을 안 했다. 다시 말씀드려서 어, 신화가 올라올 때 차광을 안 하고 그냥 햇볕을 때렸다. 그래도 이렇게 발색이 됐습니다. 지금 아직 성장 중인 것 같아요. 자, 참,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햇볕 관리인데, 햇볕 관리는 여기서 이렇게 하부작 하부작 이렇게 포토를 두어가지고 자꾸 충격을 주면 안 됩니다. 저 아주 애기 다루듯이 다뤄야 돼요. 이렇게 약간 하부작 하부작 해가지고 여기를 밸브를 살짝 보이게 해가지고 햇볕에 노출을 시키면서 음, 밸브를 오도동 통통. 그러니까 아침 햇살 보약이라고 하죠. 아침 햇살 아니더라도 이제는 햇볕을 줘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여름철에는, 여름철에는 우리가 오십 퍼센트 차광하냐, 육십 퍼센트 차광하냐 이렇게 차광을 하라 했습니다. 그러나 구월 달부터는 채광입니다. 채광은 햇볕을 서서히 줘야 한다. 어떻게? 밸브에다가. 그래서 밸브가 오도동 통통 찌가, 살이 찌게 만든다. 살이 찐다는 것은 밸브가 커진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영양 축적이 되어가지고 예, 자마, 애가 생겨가지고 내년 봄에 튼실한 신화가 올라온다. 음, 부사리, 부사리 그 소, 숲소, 부사리라고 하죠. 송아지. 여기서 뿌리 올라올 때 막 가려우면은 막, 막 문지릅니다. 그러면 거기서 튼실한 신화가 올라오듯이 그렇게 올라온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알아듣게 얘기합니다. 그래가지고, 음, 그렇게 햇볕, 햇볕을 이제, 이제부터는 서서히 잘 주어가지고, 에, 음, 채광 관리를 해야 된다. 채광은 햇볕을 주는 겁니다. 차광은 햇볕을 막는 거고요. 저는 초보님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주기입니다. 물주기는, 음, 물주기는 일단은 여름이고 가을이고 겨울이고 포토가 마르면 돼요. 가을에는 좀 약간 건조한데 그러는데 포토가 위에 웃껍데기가 이렇게 웃껍데기가 이렇게 서서 이렇게 말랐습니다. 말르면은 말랐어요. 그러면 그 밑에는 약간 습, 습기가 있어야 돼요. 바짝 말라버리면 난초 말라 죽어버리죠. 그러나 물기가 있을 때 난, 물을 주어서는 안 된다. 습기가 있을 때 줘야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바짝 말랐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보기에도. 그럴 때 한 이틀이나 어, 한 이틀 늦으면은 삼, 사 일 간격으로 주면 된다. 삼 일차 간격이 좋, 좋다. 그러면 삼 일차가 좋냐, 사 일차가 좋냐? 네. 포토가 안 말랐으면은 사 일차도 되고, 포토가 말랐으면은 한 이틀 늦춰서 삼 일, 예, 삼 일차도 된다. 이렇게 물주기는 날짜를 꼭 정해 주시 마시고, 위에 물껍데기가, 포토가, 그러니까 포토가 이제 그 뭐야, 화장토죠. 화장토가 말랐을 때 한 이틀 늦춰서 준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물주, 물주기는 물 주고 나서는 반드시 선풍기를 돌려야 합니다. 겨울에도 선풍기를 돌려야 돼요. 이렇게 물 주고 나서. 네, 잎을 말라주는 게 좋습니다. 겨울에는 안 돌려도 참 돼, 돼요. 그냥 부채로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름, 지금도 구월 달이라도 삼십 도가 막 웃돌, 웃돌기 때문에, 음, 물, 왜 그래? 물 주고 선풍기를 안 돌리면은 신화 속에 이렇게 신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 속에 물이 들어가요. 그러면 온도가 올라갔을 때 거기서 세균이 발생해 가지고 신화가 쏙 빠져버린다. 일 년에 한쪽 번. 그래서 선풍기를 돌려야 된다. 예, 물 주고 나서 반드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기온입니다. 기온은 난초 온도, 난초 온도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다시 말씀드리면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가 난초가 제일 잘 자란다. 삼십 도 미만이 잘 자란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습도는 육십 퍼센트다. 난초는 환경, 온도, 습도, 통풍, 예, 그리고 사랑이다. 물과 햇볕, 예, 그리고 바람이 기른다. 바람이다. 난초는 바람이 기른다 했습니다. 통풍을, 예, 그, 예, 통풍이 그 정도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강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음, 물을 주고 나서는 반드시 선풍기를 돌려가지고, 예, 환기를 시켜야 한다. 그리고 이제 낮, 이제, 예, 음, 훈훈하지 않습니까? 이십, 한 육, 칠 도 막 가니까 문을 열어놔서도 그럴 때 문을 꽉 닫아놓고 모르고 닫아놨어요. 저녁에 이제 약간 춥다고, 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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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기보다도 기온이 내려간다 해가지고. 근데 기온은 크게 내려가는 게 없습니다. 구월 하순경에는 몰라요. 그래가지고 문을 낮에 모르고 낮에도 꽉 닫아놓으면은, 에, 에, 공기가 안 통하잖아요. 공기가 안 통하면은 막 노대가 생겨버립니다. 노대. 노대가 생긴다는 거는 난초가 뒤쪽에서 한 척이 노랗게 변해요. 그러면 가위로 똑똑 잘라내죠. 그러다 보면은 많이 잘라내요. 그것은 통풍이 안 됐을 때 그럽니다. 그러면 잠깐 짚고 넘어가면은, 신화가 생겼을 때 노대가, 뒤, 뒤쪽 노대가 생기는 건 그건 자연 현상이에요.
그리고 또 마그네슘 영양 실조, 영양이 부족했을 때 노대가 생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공기가 안 통할 때도 노대가 자꾸 생긴다. 그래서 통풍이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겠습니다. 기온 관리까지, 온도 관리까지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음, 중투, 저 베, 저는 베란다에서 어, 그냥 취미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삼판 중투인데요. 저거 중투가 저거 하나 있는데 제가 안 가졌어요. 음, 별 볼 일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취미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게 이제 발색이 이제 이게 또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이게 삼판 중투인데 이런 종자가 별로 없어요. 굉장히 좋은 종자인데 제가 지금 배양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지. 그러면 이제 햇볕을 살살 주면은 여기서 아주 황금색이 납니다. 극황. 그러면서 삼반 중투, 삼반기가 있습니다. 아주 이 종자는 굉장히 좋은 종자입니다. 이렇게 종자. 제가 올해 한쪽 여기서 나오는데 삐리리로 나와가지고 낚싯바늘처럼 나와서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그런 대로 많이 이렇게 발전, 발전보다도 그런 대로 이렇게, 에, 커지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중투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구십 년대부터도 인기가 가장 굉장히 좋은, 음, 좋은 것이 중투입니다. 구십 년대 중반에서부터 이렇게. 그래서, 음, 가을철에 햇볕을 주면은 중투 같은 거는 아주 극황으로 아주 황금색으로 살살 들어옵니다. 햇볕을 서서히 주, 주, 주면은 색이 극황색으로 들어온다. 그, 그 맛으로 우리가 난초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십 년 초중반 전성기 때부터 중투는 아주 인기가 지금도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중투 명명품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음, 사기를 쳐먹고 아니면은 난초 팔아먹는 사람들은 중투 시대는 끝났다고 그래, 그렇게 말을 해버립니다. 절대 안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문명품 시대가 온다. 자기 난초 팔아 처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등록, 등록을 이걸 시키면 좋은데 등록을 누가 시킵니까? 상인들이 사, 사가지, 사가지 일반인은 잘 사질 않습니다. 상인들이 아, 저 난초 좋다 하면 사요. 사가지고 명명품으로 등록을 한다든가. 그러고 하면 아, 등록을 안 해요. 등록을 안 하고 자기들끼리 몇 명이서 아, 이 가격을 올립니다. 가격을 올려요. 명명품으로 등록을 안 하고 중투, 주로 중, 중투로 그럽니다. 그래가지고 이, 이 난초는 대한민국에서 한 이십 명뿐이 없다. 삼십 명뿐이 없다. 이러면서 가격을 잔뜩 올라가지고 팔아먹습니다. 등록을 안 시킨다고 해요. 등록을 시켜버리면은, 예, 명명품, 예를 들어서 중투 뭐 우리가 사천왕이라든가 천정이라든가 아가씨라든가 이게 있지 않습니까? 아가씨 굉장히 인기가 좋은 난초입니다. 경매에 들어가면은 아가씨가 한 다섯 분씩 언제나, 예, 단골손 최고 많이 경매가 되는 게 아가씨예요.
그러면서 이제 음, 얘기가 잠깐 빗나갔는데요. 등록을 안 시켜요. 등록을 시켜 놓으면은 명명품이 상작, 중작, 하작에 따라서 가격이 이미 결정이 되어 버립니다. 그러면 자기들이 돈을 못 벌어먹으니까 절대 명명품에서 가명으로 이렇게 뭐다 뭐다 이렇게 하지, 예, 명명품 등록을 안 시킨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제가 중투에 대해서 어, 음, 그만큼 인기가 좋다. 그러면서 가을 햇살을 살살 주어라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거의 갔습니다. 약간 빗나갔습니다. 자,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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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철에는 햇볕을 은은히 주면은 황금색으로 극황으로 변하는 것이 중토다. 중토뿐 아니고 아까 얘기했죠. 벨브도 오동토동 살, 살이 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습도 관리입니다. 가을철에는 습도가 좀 낮아요. 낮아. 낮, 낮기 때문에, 낮, 낮기 때문에 저희 아파트인데요. 예, 온도, 어, 난초는 아까 얘기했죠. 습도가 육십 퍼센트가 가장 저, 예, 난초에 잘 자랍니다. 그리고 온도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 선이 좋다. 그보다 약간 더 올라가도 되고 내려가도 돼요. 습도가 약간 내려가도 되고. 그러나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어떤 때는 삼십팔 퍼센트대까지 내려갑니다. 그, 그 정도로 굉장히 건조한 겁니다. 그러면 아침에 물 줬는데 저녁 때 되면 바짝 말랐어요. 그럼 그, 그, 그러면 그 다음날 물 줘도 된다. 그래서 아까 물주기에 있어서 날짜 정하지 마라까지 예, 반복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꽃대 관리입니다. 꽃대 관리는 우리가 이제 홍화라든가, 에, 뭐야, 그, 음, 복색화라든가 주금화라든가 황화라든가 이런 거는 꽃대가 이제 올라오면은 바로 조기 창황을 해야 한다. 에, 화통으로. 에, 굉장히 덥네요. <laughs> 지금 한 삼십이 도 가네요. 저 베란다인데. 그리고 동영상 올리다 보니까 문을 다 닫다 보니까 한 삼십이 도 가네요. 그러면 이제, 음, 뭐야, 꽃대, 꽃대를, 꽃대를 일, 조기 차광을 해야 돼요. 홍화라든가 주금화라든가 황화라든가 이런 거를, 음, 꽃대를 뭐야, 그 차광을 안 하면은 색이 안 좋아요. 우리가 멀리서 어, 보면은, 어, 그 뭐야, 유채색, 유채밭이 노랗게 보여요. 근데 가면은 시퍼리 땡땡하고, 개나리는 멀리서 보나 가까이서 보나 노란색이다. 그래서 황화는 개나리 새끼다. 그래서 뭐야, 완전히 자리를 잡은, 음, 보름달이라든가 원명이라든가, 아주 원판하죠. 아주 그런 난초들은 자리를 잡아서 아주 명명품으로도 인기가 대단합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음, 반드시 조기 차광을 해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 드립니다. 아까 통풍관리 마-, 말씀드렸죠. 난초는 바람이 기른다 했습니다. 그러면, 음, 통풍을 안 시키고 딱 문 닫아놓으면 노대까지 생긴다. 그러면 난초, 난초가 대맥이 맞아가지고 새까맣게 타면서 죽어버리고 막 그럽니다. 그리고 탁 이렇게 물 주고 나서는 통풍을 분명히 선풍기를 한 대가 됐든 두 대가 됐든 돌려서 말리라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비 관리입니다. 시비를 가을철에는 가을철 시비가 되, 되겠습니다. 가을철 시비.
다시 말씀드리면 이게 하이포넥스 질소 성분 일소 인산 카리가 있, 있습니다. 육, 십, 십오 이렇게 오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성장기 때 주는 그거고, 가을철 시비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겁니다. 이거 수입품입니다. 일산. 칼, 이건 종로, 종로 화신 음, 씨앗에서 판매를 합니다. 예, 댓글 남겨주시면 전화번호 드리겠습니다. 이게 칼슘 봉고, 칼슘 망간 봉고, 뭐야, 마그네슘, 아연 이런 것이 들어있습니다. 그래 전혀 어, 뭐가 질소 성분이 없다. 그러면서 어, 성, 에, 신화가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에, 질소 성분이 없는 겁니다. 그럼 난초 사랑님 질소 성분이 없는 걸 왜 가을 시비를 해야 됩니까? 그것은 신화가 어느 정도 자랐기 때문에, 자랐기 때문에 우리가 후육질, 뭐 플라스틱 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난초가 까랑까랑 짱짱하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엽육이 두껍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 예, 음, 질소 성분이 없는 걸 줍니다. 질소 성분이 있는 걸 성장기도 주는데 너무 질소 성분이 많으면 넘친다고 하죠. 넘친다고 하죠. 다시 말씀드린다. 흐느적거린다. 흐느적. 예, 꺾여버려요. 막 이렇게. 막 키만 멀때까지 커가지고. 그래서 어느 정도 성장을 했으면은 예, 질소 성분이 없나. 예, 칼륨, 망간, 봉소, 아연, 마그네슘 이런 것이 들어있는 예, 질소 성분이 없는 가을 시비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을 구월 달에도 하이포넥스 아까 얘기했죠. 이거 질소가 있는 거 아주 약하게 타서 한 오천 배, 팔천 배, 만 배, 뭐 한, 한 삼천 배 이렇게 타가지고 스프레이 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그러나 그건 자기 선택사항이니까 여러분이 알아서 합니다. 난초는 자기 노하우를 가지고 이렇게 기르면 되겠어요. 모든 건 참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통풍관리, 시비관리, 시비 아까 지금 말씀을 드렸죠. 무질소 없는 가을 시비를 해야 된다. 온도 습도 관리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중요한 방제 관리입니다. 방제 관리는 겨울에도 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겨울에도 뿌리파리가 그 추위, 우리가 이제 겨울에도 우리가 베란다에서 휴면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럼 오 도, 오 도 이상, 십, 십오 도 미만으로 시켜라. 그러면 십 도, 막 오 도, 칠, 팔 도 가집니다. 최대한 기온을 내려가지고 얼어 죽지 않을 정도로 시키, 시킨다, 시키지 않습니까? 그러면 영, 영하로는 안 내려갔어요. 영하로는 안 내려갔어도 거기에 뿌리파리가 있다. 뿌리파리가 기생을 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뿌리파리가 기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에, 에, 게을리 하지 마시고 꼭 살충을 하시라 그 말입니다. 살충을 한 달에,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해야 된다. 아, 자, 이거 타르보입니다. 타르보, 이거 살충제입니다. 이것은, 이거, 이것은 뿌리파리용 저, 좋은 약입니다. 여러분, 저는 종로에서 모든 걸 다 구입을 합니다. 그 다음 비카드 저는 두 개 가지고 돌아가면서, 왜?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월 달에도 살충을 한 두 번 정도 해야 한다. 그러면 살균은 안 해도 되냐? 살균 해야 한다. 지금부터 탄저병 막 옵니다. 탄저병, 잘록병, 역병, 구경 썩은병, 또 뿌리 썩은병, 연부병, 뭐 잿빛, 잿빛 곰팡이, 붉은색 곰팡이, 푸른색 곰팡이, 흰가루병, 노균병, 잎마름병, 전분잎마름병 이런 것이 수도 없이 온다. 그 얘기입니다. 제가 아는 것만 지금 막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야, 음, 살균이나 살충, 살충이나 살균이나 우리가 그 시기 타임을 놓쳐서는 안 된다. 다른 식물은 벼 같은 식물이라든가 농작물이라든가 뭐 양파라든가 뭐야 뭐 배추라든가 이런 거는 벌레가 생기고 뭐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음 약, 약을 치면은 다시 이렇게 회생을 하면서 살아요. 그런데 우리 난초는 절대 한번 병에 걸렸다 하면은 회생이 별로 안 됩니다. 안 되고 어, 잘못하면 죽어요. 약간 이제 거기서 멈춘, 멈출 정도로 굉장히 그런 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예방뿐이 없다. 주로 누구나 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선제방격, 선제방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방제 관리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음, 살균제도 한 달에 꼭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지금부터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탄저병, 잘록병, 역병 이런 구경 썩은병, 뿌리 썩은병이 막 와버린다 그러깁니다. 이제 이렇게 가을 가을 됐어도. 그러면서 파삭파삭 해가지고 막 구경이 막 썩어가지고 빈, 빈 땅콩 빈 껍데기처럼 와버리고 그리고 막 죽어버리기 때문에 절대 살균, 살충 등한시 하지 마시고 미리 선제 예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엽외품 관리 아까 말씀드렸죠. 엽외품은 주로 호피라든가 중투라든가 중투호라든가 이런 거, 또 이런 것은 햇볕을 서서히 줘가지고 음, 극황으로 이렇게 나가, 극황으로 색이 들어온다. 이렇게 이제 가을철에는 그러면 선명한, 선명한 색이 황금색으로 들어온다. 극황으로 들어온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주 여배품 대회가 또 가을철에 있지 않습니까? 아주 얼마나 좋습니까? 극황으로. 햇볕을 살살 주었기 때문에 그럽니다. 안 주면은 시푸르댕댕해요. 자, 구월달 난초관리, 난초사랑이 그냥 아는 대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누면서 어, 짚어봤습니다. 난초사랑 여러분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예, 개쌈, 닭쌈을 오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빠진 부분이 있으면은 예, 댓글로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어, 이거 종로입니다. 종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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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수입품입니다. 일산입니다. 예, 하실 분은 꼭 예, 음, 연락처를 어, 달라고 하면 거기다 댓글에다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구월달 난초관리 예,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바이바이.